감히 내 머리를 멋대로 잡아 열려고 하다니. 그 대가로 내가 내는 문제에 어울려줘야겠어. 아니, 잠깐만. 만약 못 맞춘다면 네 놈의 발을 천천히 부러뜨릴 거야. 우선 첫 번째 문제. 이 그림자가 뭘로 보이지? 그냥 공이잖아. 틀렸어. 정답은 위에서 본 네 모자다. 아니, 이건 너무 억지잖아요. 다른 문제 더 없나요? 그럼 바로 다음 문제. 이 그림은 무슨 그림일까? 어, 토끼. 흑토인가? 뭐야, 너도 흑토가 보내서 여기 온 거였어? 흑토인 걸 빠르게 맞췄네. 오해해서 미안해. 사각형 문제를 맞춘 보상의 의미로 이걸 주도록 하지. 이게 뭐죠? 내 힘이 담긴 배지. 나와 연결이 되어 있으니 연락하면 내가 도와줄 수도 있으니 유용히 사용해. 그럼 난 일이 있어서 먼저 간다. 연락하면 도와주겠다고? 미믹은 과연 어떤 도움을 줄까요?